영적 축복이 있습니다. 나중에 보아스를 만나는데요. 이제 이건 이제 곧 풀어나가겠지만 그 생명의 은인 같은 보아스를 만나는데 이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맹목에 가깝도록 그렇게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그래서 룻이 물어요. 당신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호의를 베푸십니까? 그랬더니요, 룻기 2장 10절을 한번 보세요. 룻이 이렇게 묻는 장면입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그렇게 호의를 베푸는 이유가 뭡니까? 그랬더니 11절에서 보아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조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도다.